잖아.
왜 아직
존나 재미없잖아. 옛날 옛날식 옛날식 인터넷 그 인사법 그 뭐지?
공격력을 올려드리죠.
반가 반가 아이루.
친목 어 그런 거 그런 거. 아 공버프 줄 테니까 뭐야 다 왔어.
뭐야 이 새끼.
치유 주문을 걸어요. 당신을 강화했습니다.
아나 케어 중, 아나 케어 중, 아나 케어 중.
나 힐 줄래? 어, 오케이 오케이.
치료를 시작할게요.
야 잠깐만. <laughs> 이 새끼 갑자기 일어나서 나 때려. 씨.
어디가 아프세요?
야 맥크리 못 잡았어.
공격력 증가.
공버프 줬어. 그렇지.
나이스.
치료를 시작할게요.
맥크리 못 잡겠다.
나도.
공버프 공버프. 와 돌진 당할 뻔.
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
야 거기
이 새끼 내가 잡아야겠다. 그렇지. <laughs>
나의 궁이 안 차네.
야 공버프도 줬다. 자리야 그냥 쓸어. 자리야 그냥 쓸어.
영웅, 일어나세요.
오케이 오케이. 라인 썰어 라인 썰어. 야 자리야 살렸는데?
제가 지켜드리지 않았어요. 괜찮다. 적이 부활합니다.
야 자리야 뒤에 봐봐. 뭐해 병신아.
아이씨.
제가 곁에 있어요.
아니 여기 나 혼자야 왜?
너 혼자가 아니라 다시 왜 들어가 거기 이 새끼야. 저 새끼는 왜 또 들어가?
아니 들어와 못 나오게 막을 건데.
제가
어 나이스. 개잘 썼다 이거.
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.
부활을 했어야지 그럼.
제발 메르시. 와 이거 와 레전드 레전드. 터지면 레전드.
어디야 석양? 형 어디야?
안녕하십니까? 어디가 아프세요?
버스 좀 개, 개쩐다 야. 야 맥크리 뒤에 돌았어. 맥크리 뒤에 돌았어.
돌았다고?
내가 보는 방향.
어디?
내가 보는 방향. 잡으러 갈래?
제가 보살펴드리죠.
못 잡겠지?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어차피 석양도 없으니까.
계속 밀어붙여요.
근데 계속 안 잡으면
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.
아싸.
너 왜 안 누웠지? 야 먹혔어 먹혔어.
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. 영
오 아나가 잘 준다.
클리어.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.
아싸, 킬 로그. 뭐, 뭔가 하는 것 같아. 뭔가 하는 것 같아.
와, 나 일 개많이 했네. <laughs> 일은 있네.
점수 일 대 영.
월 원숭이. 아, 나 개 싫어하는 맵인데. 파라 할까?
네가 아무리 빨라도 총알보다 빠를 순 없어.
파라 할까? 파라 할까?
야, 공, 공진 칠백이다.
정말 그런지 한번 보겠나?
질문 받는.
파라 할까?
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.
<laughs> 질문 파라 할까?
글쎄. 잘할, 잘할 자신 있으면 해.
그래?
저기 맥크리 계속 뒤도는데 잘 쏘는지 안 쏘는지 모르겠거든.
제가 지켜드릴게요.
오, 사,
겐지.
그냥 겐지 할게.
이,
하던가 하자.
근데 이 맵에서 내가 못하겠다.
이거 지면, 이거 지면 파라.
이게 이 맵에서 내가 못하겠어.
제 능력을 증명하겠어요.
아, 지연 씨가 너무 컹스하잖아.
아, 이거 방어구 없으면 불탄이 의미가 없잖아. 요즘 뭐해?
바짝 태워주.
힐러, 힐, 뭐야, 한조 조심해라.
어! 멀쩡해지셨네요.
한조 있다.
왜 뺐지? 오케이, 자리 아까? 뭐야, 저 상태 아니네?
예, 한조 컷.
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 그 상처 제가 봐드릴게요.
아, 죽었다. 와.
안 죽어! 날렸어.
아, 미안. 아, 나 이거 왜 이렇게 안 타지냐, 벽이. 아, 근데 지연 시간만 조금만 줄면 괜찮을 것 같은데.
막아. 제가 봐드릴게요.
아, 너 메르시가 아니었네.
제가 도와드릴게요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알았어.
불장난 쳐볼까?
아, 나 왜 너 메르시인 줄 알았지?
치료해드릴게요.
야, 자, 너 잡아. 야, 메르시 잡아.
아, 아, 방벽 줬어, 자리야가.
제가 봐드릴게요.
야, 트레 내가 마킹할게.
영웅님, 일어나세요. 이거면 나아질 거예요. 거점을 점령하셨으니 이리 오세요.
야, 뭔 일 인공이야? 아!
와, 야, 말이 되냐?
또 공 맞았어.
헤드를 맞는다고?
앞에 천개. 제가 보살펴드릴게요.
와, 뭐하냐.
오케이. 한조공 끊었고.
거점에 제 깃발이 솟는 중이에요. 맞죠?
이거 왜 들어가서 터지냐?
고쳐드릴게요.
분피 오른쪽 방.
좀 나아졌죠? 정확히 명중.
아, 좀 내려왔으면 좋겠다.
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. 나 고마워.
아, 좀, 아, 뭐 하는 거야. 앞에서 싸우고 지랄이야.
아, 미친, 내가 깨었다.
아직 부족해. 고쳐드릴게요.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? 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.
와, 미쳤다. 여기서 대기 탄다고? 왼쪽에 대기 탄다, 둠피.
챙겨드리죠. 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아, 방식각이냐, 이거?
좀 나아졌죠? 자, 어디까지 장벽이 깨지기 직전이에요.
일 라운드 패배.
아,
아니, 왜 씨발 윈스턴 혼자 비비고 아무도 안 비비냐?
방패를 들었어요.
점수 일 대 일.
않다.
여기는 절대로 가족여행 오면 안 되겠다. 옴니들 때문에 아빠 멘붕하실 거야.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예?
오, 사, 삼, 이, 일.
뭔 개소리야. 타이밍이 똑같구만.
삼 라운드.
헛소리 하고 있어.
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짜증나게.
제 능력을 증명하겠어요.
씨발, 윈디가 들어가서 다 따였는데 나보고 들어가지 말래.
어딨니, 너? 아, 뭐야. 또 왜 또 메르시하다 불이야?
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.
굉장히 잘 나왔는데 이거.
제가 봐드릴게요.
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.
제가 보살펴 드릴게요. 상처 제가 봐드릴게요. 세상에 주셨네요.
이걸 먹, 와.
상처 제가 봐드릴게요.
왜, 왜 내가 받아?
뭐야?
곧 나아질 거예요.
맥크리.
영웅님, 일어나세요. 고쳐드릴게요.
아, 이제 막아줄게.
전투는 멀쩡해지셨네요. 그 상처 제가 봐드릴. 헤이 헤이.
힐이 들어온. 아, 뭐야, 왜 이렇게 늦게 들어와 이거.
죽었잖아.
새로 태어난 기분이죠?
아, 씨, 자리야, 씨.
어, 메시카.
자리야, 뭐해.
제가 보살펴드릴게요. 제가 지켜드릴게요.
와.
제가 봐드릴게요.
야, 세 명 묶었는데 이거.
자리야, 그,
제가 도와드릴게요. 치료해드릴게요.
트레이서, 저, 오른쪽 저.
뒤로 왔다, 뒤로.
아! 야, 뒤에, 뒤에. 나이스.
와, 나 nice.
치료해드릴게요.
Nice. 아.
헤이 헤이.
나이스.
존나 자랑하네.
<laughs> 파라 명사수.
일 데스다, 이 족밥 새끼들. <laughs> 실화냐? 위도우가 있었어? <laughs> 위도우 있었어?
있었어, 있었어. 처음에. 근데 저거 저거 맞고 죽더니 빼던데? <laughs>